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비트맥스가 미친듯이 올라가다가, 자, 제가 찍어드리고부터 주가가 쉴 틈 없이 계속 올라갔죠. 그랬는데 지금의 자리에서 약간 둔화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다 파헤쳐 드리겠고요. 그럼 언제부터 다시 급등이 시작하는지, 얘네가 노리는 가격이 얼마인지 요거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치적으로. 자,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어디 가서도 오늘 요런 분석 못 보셨을 겁니다. 자, 지금 비트맥스가 둔해진 이유는 뭐예요? 요렇게 급등을 함에 따라서 투자 주의에서 투자주의 예고에서 투자주의가 됐고요. 지금 투자주의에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걸려있고 단기 과열 완화 장치가 발동 예고가 되어 있다 했어요. 예고가 되고 주가가 또 급등하면 뭐라겠어요? 투자 경고가 붙고 단기 과열이 붙겠죠. 자, 그렇게 되게 됐을 때 너무나도 초급등해서 경고가 걸렸는데 그것도 무시하고 올라가면 일시 정지가 됩니다. 뭐 주가에 따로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 빨리 너무 많이 급등을 했다라고 요거를 제동을 걸어주는 건데, 지금 이 기준을 보면은요, 세력이 지금 어느 정도의 가격대에서 요거를 어느 정도 숨고르기를 하고 올릴지가 보이거든요. 일단 기준이 뭐냐? 투자 경고 예고인데 경고를 붙으려면은 초단기 급등, 그리고 단기 급등, 그리고 투자주의 반복이 지정이 되게 됐을 때 경고가 걸리는데요. 일단 최근 5일 동안의 주가 상승률이 70% 이상, 그리고 15일간의 주가 상승률이 110% 이상, 그리고 당일 기준점으로 주가가 최근 15거래일 중에서 최고가. 자, 요렇게 세 개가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보면은 우리가 여기 5월 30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캔들 수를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1, 2, 3, 4, 5 요 캔들 여기가 5개거든요. 이렇게 가격이 안 나와. 한 요 정도 당겨야 되나 보다. 자, 잘 안 보이는데 그죠? 요렇게. 자, 요거 보이시죠? 5개 캔들 딱 나오죠. 자, 그랬으면은 자, 여기 이 가격이 지금 급등을 시작을 했던 가격 베이스로 해가지고 5일 동안에 몇 퍼센트? 지금 40%가 오른 거예요. 자, 이게 30% 상한가를 찍으면 바로 또 경고 딱지가 걸리겠죠. 자, 그럼 15일 거래량을 기준으로 체크를 해볼게요. 15일. 자, 15일로 하면은 5월 12일자가 되겠고 5월 12일자가 어떻게 돼요? 자, 급등하기 완전 초반의 시세에 양봉이 나왔던 가격이란 말이에요. 이 가격이 지금 얼마다? 127%.
127% 15거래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간당간당하죠. 이것도 여기서 오르면 어떻게 돼요? 눌러야겠죠. 눌러야만 하는 가격이에요. 자, 요 캔들의 가격이 일단은 하루가 지나게 돼요. 오늘 하루가 지나고 6월이 들어가게 돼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당겨서 6월 1일까지만 하더라도 가격이 크게 바뀌지 않아요. 6월 2일 그리고 3일에 쉬고 6월 4일, 6월 4일에 일단 가격이 올라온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6월 4일부터 해서 첫 주 동안은 숨고르기가 좀 들어갈 수 있겠죠. 숨고르기를 돌리고 나서 그래도 우리가 여기 1,000원대였던 것보다 2,000원대 진입은 조금 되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대가 지금 127%가 벌어졌던 게, 자, 요렇게 6월 초순만 지나게 되더라도 100% 이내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6월 초순까지는 얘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초순 동안에 이 가격대를 여기에서 유지를 시켜주거나 일부 눌림목을 약간 보내주면서 시간 끌기를 하는 거예요. 시간 끌기를 해서 요 기준에 경고가 안 먹히게 만들어내겠죠. 여기에서 숨고르기를 들어감에 따라서 투자 경고를 물리지 않고 지금 한 투자 주의 정도 단계 아니면 환기, 과열 정도 단계. 왜냐면 얘가 너무 급등해서 그 순서를 안 거치고 바로 경고를 때려버릴 수도 있는 지금의 시세란 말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 비트맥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처음 말씀을 드리고 가격이 얼마만큼 올랐냐. 자, 요날 요때 2,200원 언더에서 여러분들께 매수를 말씀을 드리고 벌써 70%가 넘는 수익 구간까지 발생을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쉬어갔다가 오히려 과열이 해제된 상황에서 여기서부터 다시 급등을 만들어서 경고 딱지를 붙여내게 되면은 여기 가격이 더 훨씬 더 올라간 데에서 경고 핑계를 대면서 물량들을 소화하면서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얘네는 올려줄 수 있는 재료도 있기 때문에 숨고르기 해도 어차피 뛰어내면서 주가를 반등시킬 여력이 있어요. 남아있고 시장의 관심도 많으니까 당연히 과열이라던가 경고라던가 이거에 대한 지정 우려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숨고르기를 해봤자 아래에 지금 지지를 받쳐줄 수 있는 가격대가 요렇게 4,500원 언더, 4,400원 요 가격대쯤에서 지지를 받쳐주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숨고르기 하는 동안에 우리는 3,400원대의 가격을 확인을 하면서 자, 여기 가격에서 어느 정도의 이 6월 초순이 지나고 나서의 좀 숨고르기를 마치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반등을 뽑아낸다.
속도가 더디면은 이거 목표 주가가 높구나, 속도가 빠르면은 빨리 치고 털려고 하는구나, 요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6월 초순에 요 숨고르기 장세를 확인하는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상방 볼 수 있는 라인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자, 그래서 어차피 제가 목표 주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 건데 상당히 많이 열려 있다고 설명을 드렸고 이슈를 터뜨릴 수 있는 내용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트코인 보유량으로 인해 가지고 관심을 얻었는데 비트코인이 가격이 계속 올라가도 당연히 호재로서 작용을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또 운영 조달을 결정을 했죠. 그래서 400억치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국내 상장자 중에서 이 시가총액의 지금 1순위를 담당하고 있는데 223개인 위메이드가 주가 이 시총이 너무 무겁잖아요. 근데 개수로도 요거를 따라잡고 그 이상도 가능할 정도가 놓여 있어서 결국에 언제든 날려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흐름들 지금 딱 어차피 압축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6월 초순의 흐름이랑 그리고 같이 얘네가 날려보내는 속도에 따라서 최고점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비트맥스 영상만 제가 잡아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상단에 번호를 남겨드릴 거예요. 자, 이 번호로 비트맥스 남겨주신 분들께는요, 이 비트맥스에 빨리빨리 이 시세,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만 확정 짓는 게 중요한데 수익 확정을 짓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결국 가격 사인만 빠르게 간단하게 보내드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게도 하고 시세 타이밍도 놓치지 않고 괜히 뒤늦게 윗꼬리 찍고 빠졌는데 그때 뒤늦게 영상 통해서 장마감은 요렇게 됐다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최고점에 팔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담번호 010-4407-6279번 번호 남겨놓겠습니다. 비트맥스라고 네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자, 비트맥스를 제가 어떻게 여기 진작 초입부터 잡아냈냐. 자, 요 타점도 사실은 제가 요거는 뜨면은 크게 먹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니까 당연히 수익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당연하고 충분히 더 날려보낼 이 각이 그려지는 것도 당연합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하나 자, 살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절대 불변의 시장 속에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무적의 백발백중 타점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디서 돈 주고도 안 알려줍니다. 이거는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분석들 중에서 제가 가장 확률이 모은 조합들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요. 자, 이게 떠면은 거의 100이면 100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깔짝깔짝 5% 10%가 아닌 30%, 40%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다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해당 타점에 매매 진행을 한 게 대명에너지인데요. 일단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첫 시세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죽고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붙기 시작해요. 그런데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으면은 이 첫 번째 시세를 만들었던 라인이 돌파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에서 지지 나오는 이 자리부터 별표 떴다라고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왕별 타점이 뜨고부터는 2파와 3파까지 먹는데요. 보편적으로 2파는 안정적인 수익을 먹을 수 있고 3파는 조금 더 공격적이고 길고 큰 파동으로 100%가 넘어가는 수익 파동을 먹을 수가 있는 게 또 3파 타점입니다. 자, 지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타점 제시를 언제 드려드렸냐? 우리 구독자님들께 15일자에 여왕개미 별표 타점이 포착이 됐다. 17,200원 매수 가능. 15일자가 요 음봉 눌림목이거든요. 저가가 17,000원. 보면은 17,200원 이하에서 자, 매수 가능했던 자리 주어졌죠. 음봉 눌림자리 주어지고 그 다음에 16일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16일자 눌림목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 시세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반등 성공해서 20%를 벌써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홀딩할수록 수익은 커집니다라고 잡아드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시세 본캔들을 뚫어내고 정확한 지지에서 받쳐주는 이 가격에서 매수 접근이 들어갔고 매도는 어떻게 실현을 도와드렸냐? 자, 19일자 월요일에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상한가를 말았는데 상한가 말면은 요즘 같은 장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벽이 27,000원부터 30,000원에 매물벽이 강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막힐 가능성을 미리 점쳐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날에 여러분들께 시초 매물벽 27,000원 터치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차라리 2차 타점, 3파를 먹을 타점에서 진입사인 도와드릴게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자에 27,900원까지 27,000원 찍고 눌림이 나왔죠. 자, 3차 파동은 그러면 어떻게 또 잡으면 되냐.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횡보 나와주는 움직임, 아니면 지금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본캔들에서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요 별타점이 또 뜨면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두 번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SAMG 엔터예요. 자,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죠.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SAMG 엔터를 정말 2월 달부터 해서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시세포착 잡아드렸는데, 자, 요때도 보면은 2월 13일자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됐다. 21,800원 이하. 자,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잡아보러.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수급이 터지면서 고가 라인을 만들어냈고, 자, 보면은 언제였어요? 2월 13일이 요 눌림 음봉이거든요.
보면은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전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지지 자리로부터 해가지고 2차 파동의 자리에서 자, 어떻게? 요렇게 60%의 시세가 발생이 됐다. 자, 그래서 3월에 60% 찍고, 자, 여기에서 2차 파동 먹고 다시 횡보하는 가격, 횡보에서 뚫어내는 이 자리부터 다시 잡아가지고 또 몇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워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자, 124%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총 제가 말씀드린 타점 대비해서 250%의 시세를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월 16일자에 시가 눌림목 준반등에서 시초가 저점 라인 깨지 않아서 요때는 홀딩이 들어간 거죠. 원래라면 갭을 메우러 떨어져야 되는데 저점 라인이 시초가 분봉에서 깨지지 않아서 홀딩하고 19일 월요일자에 69,100원을 분봉에서 계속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69,000원 이상 전량 매도. 왜? 하반 갭을 또 메우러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고점 72,500원 찍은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250% 넘는 수익 구간까지 주어진 거죠. 자, 보면은 다 요렇게 이 시초가 라인을 깨지 않는 타점이 여기고, 자, 69,000원대를 계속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 실현이 들어갔는데, 자, 단기 돌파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69,000원 라인 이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동일한 타점 공략으로 또 여러분들께 줄기차게 말씀드렸던 종목 뭐가 있어요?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끌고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자, 보면은 동일해요. 자, 동일하게 여기에 보면은 시세가 들어오면서 첫 봉을 만들어내고 거래가 죽다가 다시 새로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 시도 나오죠. 자, 제대로 된 돌파 지금 보면은 12월자부터 올라오는 가격대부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밑에 가격에서 잡기도 했는데 요때부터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면 한 4만 원대, 4만 원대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진다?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100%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대명에너지 단기간에 2파까지 먹어서 64% 수익 발생을 했고요. SAMG엔터 몇 퍼센트 수익 났죠? 250% 수익 났어요. 3파까지 먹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130%가 넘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2파에서 여기서부터 수익 실현 매도하고 다시 자리 잡는 움직임 체크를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떴다 하면 수익을 안겨주는데 수익도 한 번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를 때, 자, 이 여왕별 타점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묵혀서 들고 있으면은 편안하게 수익은 더 크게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수십 년 사용한 스킬이 있다 보니까 저는 척척 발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명확하게 제가 기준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이 가격, 종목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 선정부터 해서 제가 앞서서 문자로 제시드렸던 요런 부분까지 가격 전략 잡고 해당 타이밍마다 들어가요. 시간대도 보면은 적재적소의 시간대가 각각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홀딩 해야 되는 타점 홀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그리고 미리 이렇게 요렇게 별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어느 정도 매물벽에서 받겠다라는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 가격도 대략적으로 전날 정도에도 포착을 해놓고 예약 편하게 걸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는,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근데 수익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지금 또 이 2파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010-4407-6279번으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여왕별 타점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시기 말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우선적으로 2파와 3파의 가격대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일단 2파의 출발은 들어가게 됐고, 자, 지금까지 뚫어낸 적 없는 추세대까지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의 힘과 파워, 이슈들 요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돌파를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래도 최근 들어가지고 시세가 유의미하게 터져주고 있고, 그랬을 경우에 일단은 2파 파동이 올라올 수 있는 가격대에 9,300원의 가격에 일단은 터치가 들어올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이 15,000원대까지 2파 파동이 칠 수 있는 가격대 밴드폭이 열려 있고요. 자, 요게 좁아 보이겠지만 지금으로부터 40% 오른 거 포함도 안 하고요. 제가 드렸던 자리에서 일단은 대략적으로 이 9,200원, 만원대까지 봤을 때만 하더라도 180%의 상승률과 자, 2차 파동의 고점 밴드폭까지 가면은 300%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자리에서 지지가 유지가 되고 3파 파동을 만들어낸다면은 자, 지금 이 3만원대 매물대까지도 열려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3파까지 볼 수 있는 3만원의 가격 이전의 변수가 일단 많고, 지금까지의 요 밴드폭의 2차 파동의 가격만 보더라도 180%에서 300%까지 아직 매물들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부터 우리가 잡아가는 사인들을 같이 준비를 해서 이 시세 차익을 보도록 해보자. 그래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라인들, 그리고 자칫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변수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흔들리면 안 되는 타점에서는 꼭 여러분들이 버텨줘야 우리가 길게 길게 파동 큰 수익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한 번에 180%, 한 번에 300% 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가격 타점들, 이거는 빠지려고 하는 시세 포착이다. 아니다, 이거는 절대 개미털기니까 버텨야 된다. 요런 사인들 여러분들 끝까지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문자 알람 사인 발송 도와드리니까요. 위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아시죠? 자, 비트맥스라고 종목명 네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자, 지금 40% 수익 가지고 계신 분들, 자, 오늘 자리에도 사인 받으셨죠? 그대로 홀딩 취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신규 접근까지 보더라도 상방의 매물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비트맥스 네 글자 쓰셔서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는데 저 영상 더 열심히 많이 발굴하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힘 좀 넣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면 충분합니다. 요거만 한 번씩 꼭 좀 눌러가 주시면 좋겠어요.